자막 속초 여행 온 일본인 관광객. 눈물 흘린 이유, 긴장감 있는 배경음. 강원 속초를 찾은 한 일본인 관광객이 호텔의 당일 예약 취소 때문에 결국 서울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예약 취소 대신 돌아온 건 1만원 쿠폰. 유튜브 구독자 23만 명을 가진 일본인 여행 유튜버는 3.1절 연휴 전날 속초에 도착하자마자 황당한 문자를 받았습니다. 예약한 호텔이 일방적으로 취소됐다는 통보였죠. 대신 받은 건 단 1만원짜리 할인 쿠폰뿐이었습니다. 같은 방 7만원 37만원. 그가 예약한 객실은 약 7만원. 하지만 취소 직후 확인해보니 같은 방은 여전히 예약 가능했습니다. 단 무려 37만원으로 폭등해 있었죠. 숙소 못 구해 서울로 복귀. 결국 다른 숙소를 구하지 못한 그는 밤길을 달려 다시 서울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는 최악의 경험이라며 호텔 이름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피해 속출. 해당 영상이 퍼지자 국내 이용자들도 불꽃놀이 콘서트 때 똑같은 피해를 당했다며 경험담을 쏟아냈습니다. 예약자는 위약금을 내는데 업주가 취소할 땐 왜 배상이 없냐, 외국인 상대로 이러면 한국 이미지에 타격 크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